더 고요해졌다.
어?
고요해졌다.
말해 말해 말해
사람 많이 없네.
말해. 미리 줘, 미리 줘.
사이 사이 사이. 형이 치는 거.
지났냐? 아, 그린 보시면 되냐? 내가 그냥 나?
시작한다, 시작한다.
그때 경기 촬영하는데 얼굴 컸어.
많이 뛰어야 된다. 사이 사이.
근데
사이 사이.
오호. 그래서
가운데. 가운데.
아, 그래? 아.
미리 줘, 미리 줘. 그래.
짠 좋아해, 짠. 넘겼어, 우리 팀. 절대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안 돼. 왜 이렇게 못 나게?
이제 세명 살아, 상현아.
근데 존나 멋있었던 게 동창 와서 춤 뺐거든?
누구?
그래서 그래서 왼몸에 왔어. 갑자기 팀에서 부탁드릴까 이러는데 왼손으로 치고 왔어. 진짜요? 어. 끝까지 나 처음 보는데 상황이
정민아, 그 앞에 왼발밖에 없다.
아니요, 같은 팀 두 명 맞습니다.
어, 같은 편에서 봐야 되는데.
누가 될 것 같아요? 용병? 아, 그래?
잘 있지.
에이스네.
잘 있지란 말 몇 번 해도 못해.
그냥 걸어가, 걸어서 한 마씩 가. 그렇지.
이분 폼이 천상의 시다.
그 태무 천성 아니다.
그니까.
Go, go.
솔직히 이름만 다 모르거든. 태무 천성 하면 다 알아.
아, 저 사람이요?
나도 몰랐거든 이게.
어.
그래서 태무 천성이야.
아.
태무 천성 안녕하십니까.
어, 근데 느낌 너무 비슷한데? 길쭉길쭉한 느낌.
드리블 폼이 진짜 되게 비슷하다냐?
응.
오.
Nice.
키퍼 업그레이드. 우와, 굴절됐어. 이거 어쩔 수 없다. 아, 이건 어쩔 수 없다.
굴절. 잘 때렸네. 정섭이 형 리드 해보자. 리드 말해가지고.
미리 줘, 미리 줘.
오. 다 빠르구나. 몸이 다 달리기용 몸이네.
빡빡한데?
핸들.
안 물었으면 해. 몸 다 빡빡하네. 아, 너무 어렵겠다. Good, 동현. Good, 동현. 와, 그렇죠. 나이스, 정민.
아, good!
오케이.
야, 물어라, 물어, 물어.
아이고.
오.
Good.
까비.
얘들 대구팀이야? 저래도 키퍼 설 수 있나?
따라가, 따라가. 아, 야, 동현아.
야, 봐라, 앞에 봐라.
영진 피보, 영진 피보, 한서 왼쪽.
저 지금 너무 열심히 오신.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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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민호 그만.
가, 가, 가져가, 가져가.
꼭 패스 안 줘도 된다고 가지고 가.
갖고 와도 돼. 오, 상솔.
아, 좋아, 좋아, 좋아. 와, 젊다.
우리 팀 점점 젊어지고 있어.
젊은 게 크다.
발 뻗지 말고.
피고 패스 들어가기 너무 쉽잖아. 영진이 우리 피고 들어가기 너무 쉽다.
민호 형 봐야 돼.
또 밑에 정강 밑에 세 명 서.
아, good. 받아줘야지, 받아줘야지.
오케이.
용진이 언제 들어왔어?
영준이 형 그냥 전화 된다.
다 안 왔을 것 같은데.
우리 오늘 어디 어디랑 해? 저희 엘에스하고 엘에프씨 할걸요? 엘에프씨. 아니, 어디야?
몰라.
둘 중 하나야.
아까 봤었는데. 아, 그 둘 중 하나긴 한데.
너 너무 부리지 마, 너무 부리지 마. 가야 돼, 한 발씩 가. 가, 한솔아 가라고.
어, 그렇지.
네.
아이?
Nice, nice!
영입하면 안 돼요, 그냥? 계속 할 생각은 없으신가?
모르겠어. 나도 녹이고 싶어.
3, 3, 3, 3.
오, 좋은데?
영진, 영진, 영진!
아, 영진이
몇 개야?
8개, 8개, 8개 반.
빨리 가. 안에 봐줘, 민호 안에 봐줘. 사이드 한솔이가 봐, 가야 돼. 가라고, 가라고, 가라고.
조졌다.
괜찮아.
오, 괜찮던데?
저기 갈 때 너무 많이 가지 마.
키퍼 너무 센데?
응.
근데
한솔아 그냥 가라고, 한솔아 가라고. 그래 가.
괜찮아. 아니, 이건 드리블하는데 반대쪽.
한솔아 갈 때 대신에 가는데 친구를 가야 돼.
어. 수비가 좋아. 확실히 플레이는 그냥 확 들어오니까 전부 다. 그리고 드리블 재는 게 우리가 체력도 아낄 수 있고.
한솔 민호 하나씩.
영진이 오른쪽. 영진아 너무 많이 안 가도 된다고. 제껴주면 가.
밀어, 밀어.
자, 치겠다.
왼발, 왼발, 무조건 왼발, 무조건 왼발.
뭘? 오? 파울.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이야. 잘 될 것 같은데요.
조금 잘 될 것 같네.
이러면 이분도 이제 충분히 가질 수 있겠다.
불태 안 들어왔다.
뚫리면 안 되는데 이제.
뒤로, 뒤로.
뒤에 있다. 지금 못 봐요. 그거 아니면 지금.
가져가면서 가져가면서.
근데 그게 진짜 어쩔 수 없겠다. 둘째라고.
아니 형
한 명, 한 명, 한 명.
아, 이미
그 둘이 연결 한번
가,
정민이 가줘.
동현이야.
영진아 나와, 영진 나와.
왼발 안 되네. 얘랑 같네.
어?
얘랑 같이 왼발 안 돼.
김민철이었어?
내려와야 돼. 투수다.
아, 왼발 할 바에 포발이 낫지.
그만, 그만, 그만. 동현아 받아라.
동현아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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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야이씨.
동해 근데 개 많이 늘었다.
동현아 야. 동현아 니가 가 니가 가.
아, good 커버.
Good good. 동현아 받아줘.
정민아 좀 더 내려라. 정민아 내려, 내려, 내려.
동현아 반대 바로 돌려. 하나 올라가 하나 걸어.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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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천천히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해 해 해 해 해 해.
종석이 저쪽으로.
해봐. 야, 너무 느려 템포가. 정민아, 피로 가지 말고.
오동아, 접근.
정민아, 아 그래. 정민아, 저 사람이 너무 편하게 하면 넣잖아.
지금
어, 좋아.
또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우리 편에 받을 수 있게 도와줘.
벌려, 벌려, 벌려. 동현아 빨리 내려와라.
줘 미리 줘. 몇 개야?
12개 지났어. 응.
사이드로 먼저.
PC방 냄새 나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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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씨 아니다.
세 명 서라, 세 명 서라.
안 해요? 잘 모르겠어요. 오. 비가 좀 와 있어 가지고
오, 집중력.
야, 첫 번째 이게 쉽잖아.
뛰어보진 않았는데.
성준이었으면 먹겠다.
예?
<laughs> 성준아, 들리나?
근데 요 가운데 이런 데는 좀 괜찮을 것
이거 음성 따서 보내야겠다.
아, <laughs> 빨리 와라, 성준아.
같아요.
그건 안 보낼 거예요.
와, 와, 이건 잘 쳤어.
아, 좋았네.
사람 진짜 많네요. 이거 많이 왔네. 그러니까 10시인데 저는 리그라서 많이
아, 이건 잘 쳤다.
제동현? 아, 그래요? 고등학교 친구. 고등학교 때 알았어요?
왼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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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줘.
어.
강하네.
<laughs> 아, 그래요? 고등학교 때도?
스크린 온다.
네, 맞아요. 승민 씨 고등학교 축구 했어요?
한 개.
몇 개야?
한 개 남았어.
한 개?
축구 많이 했어요?
한 개 남았어, 한 개.
고3 때도 하고. 준비해야지. 그럼 처음에 어떻게 좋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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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되니까 가.
무대.
그래, 가라고 또 가라고. 또 가, 가. 같이 가라.
거기 있다가 이제
같이 가라고.
맞다, 맞다.
가.
네.
제 친구들 먼저.
아이고.